배우 송재림의 사망 소식이 전해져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향년 삼십구 세인데요. 사망 전에 남긴 마지막 메시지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성동구 한 아파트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으며 현장에서 에이포 용지 두 장 분량의 유서가 확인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날 같이 점심을 먹기로 약속했던 친구가 자택에 방문했다가 송재림을 발견하고 신고했습니다. 현재까지 타살 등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누리꾼들도 충격을 받았는데요. 특히 그의 에스엔에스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사십일 주 전이 마지막 업로드 글이었으며 딱히 메시지 없이 이모티콘 하나로 표현했습니다. 댓글창은 폐쇄해 놓았고 긴 여행 시작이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겨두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최근 뮤지컬 갤러리 등에서의 악플로 괴로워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약혼녀 에스엔에스도 테러당하고 결혼사진도 다 찍었는데 결국 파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망 비보의 동료 배우인 박호산은 생전 고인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재림아 이렇게 밝은 넌데 믿기지가 않네. 미안해 연락도 못하고 챙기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고 추모했습니다. 배우 정은표는 부디 행복한 여행이 되길이라고 말했습니다. 홍석천은 인사도 없이 보내야 하는 이 상황이 황망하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리며 추모했습니다. 송재림은 모델로 발탁된 후 지난 이천구 년 영화 여배우들을 통해 연기자로 데뷔했습니다. 처음 존재감을 드러냈던 작품은 엠비씨 드라마 해를 품은 달입니다. 이 작품에서 왕 이원 김수현 곁을 묵묵히 지키는 호위 무사 김재훈 역을 맡아 활약했습니다. 대사는 거의 없었지만 특유의 분위기를 보여주며 주목받았었는데요. 해품달이 성공한 뒤 환상거탑, 투윅스, 인어공주, 우리 갑순이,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열연을 펼쳤습니다. 엠비씨 예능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배우 김수온과 가상부부로 나오며 기존의 과묵한 이미지를 벗고 발랄한 모습으로 사랑받기도 했는데요. 케이비에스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요리 실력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최근엔 뮤지컬로 활동 범위를 넓혀 지난 칠월부터는 베르사유의 장미에 출연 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소속사와 계약이 만료된 후에 회사 없이 활동해왔던 송재림은 지난 일월 말 이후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두고 누리꾼들은 정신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낸 것 아니냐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고인의 빈소는 이날 오후 여의도 성모 장례식장 이 호실에 마련됐습니다. 발인은 십일월 십사일 오후 열두 시에 엄수되며 서울시립승화원에서 화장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